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간 루이 십사 세가 죽은 뒤에 섭정으로 프랑스를 통치했던 오를레앙 공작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유명했던 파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를레앙 공작궁에서 벌어졌다는 그 파티는 역사상 가장 난잡한 파티로 알려져 있죠. 이것이 결국은 공작을 몰락시키는 주요 원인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파티엔 그의 딸도 함께 했다고 하죠. 도대체 어떻게 된 사연이었을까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프 샤를 도를레앙, 그는 여러 면에서 큰아버지인 루이 십사 세와 비교가 되는데요. 루이 십사 세가 엄청난 여성 편력과 화려한 궁전으로 유명하잖아요. 오를레앙 공작도 그런 면에서 결코 뒤지지 않았어요. 그 역시 욕망의 인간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결정적으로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통치자로서 다른 사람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점이었어요. 루이 십사 세는 철저하게 통제하려고 했죠. 베르사유 궁전에서 그는 절대자였고요. 모두가 그에게 절대 복종했죠. 더 나아가 그는 백성들의 종교와 도덕까지도 통제하려고 했는데요. 이게 하고 싶다고 다 되는 게 아니죠. 상상 이상으로 집요함과 끈기가 있어야 하는 건데요. 루이 십사 세는 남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집요하고 끈기 있는 그런 인간이었습니다. 반면에 이 오를레앙 공작은요, 큰아버지만큼 통제할 권력도 없었지만 자기 스스로가 통제하고 간섭받고 하는 걸 아주 싫어했어요. 그는 게임의 규칙만 잘 정하고 반칙을 금지하면은 저절로 잘 굴러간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극명하게 드러나는 차이가 하나 있죠. 루이 십사 세는 인간을 신뢰하지 않았던 거고요. 반면에 오를레앙 공작은 인간을 신뢰했던 겁니다. 이런 오를레앙 공작이 리더가 되자 잠시 우왕좌왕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프랑스는 곧바로 자리를 잡아갔어요. 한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모두가 위선 경쟁을 하던 나라가 프랑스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각자가 자기 욕망을 위해서 할 일을 하는 그런 나라로 바뀌어갔던 겁니다. 오를레앙 공작은 루이 십오 세와 함께 베르사유를 떠나서 자신의 궁전인 팔레루아얄로 가서 거기에서 통치를 했는데요. 그는 우선 루이 십사 세 시대에 짓눌릴 정도로 가라앉았던 사회 분위기를 일깨우는 그런 작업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조치가 금서로 지정된 책들을 해제하는 것이었어요. 생각이 자유로워야 사회 역동성이 살아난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리고 그는 디종과 포 같은 먼 지역에 대학을 설립했고요. 소르본 대학의 경우에는 수업료를 없앴어요. 그리고 왕립도서관을 일반 대중에게도 공개했는데요. 재능 있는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데 걸림돌이 없도록 그렇게 한 것이죠. 이런 일련의 조치는 곧바로 반향을 불러일으킵니다. 상류층의 고급 살롱이 이전 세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으로 늘어났고요. 십팔 세기를 대표하는 계몽사상이 활짝 꽃피우게 된 건데요. 이에 대해서 종교계의 우려와 반발이 많이 있었겠죠? 이는 말하자면은 오를레앙 공작이 종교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오를레앙 공작은 공개석상에서는 독실한 가톨릭 신자처럼 행동했습니다마는 아주 가까운 지인들에게는 자신이 무신론자라고 말할 정도로 종교에서 자유로운 인물이었어요.
그가 젊었을 때 일이었는데요. 미사 시간에 성경책 속에 라블레라는 사람의 불경한 풍자시를 숨기고 읽다가 낄낄거리는 바람에 들켰다는 거죠. 그의 종교관에 대해서 많은 걸 알려주는 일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황과 교회의 권위를 부정하는 얀세니즘이 대단히 유행을 했었는데 이 얀세니즘을 옹호하는 그런 입장을 가졌던 거죠. 그는 또 어려서부터 성전 기사단에 매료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관련한 활동을 했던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데요. 그랜드 마스터에 올랐다는 소문도 당시에 있었어요. 성전 기사단 하면은 주술적 요소가 많다고 하는 그 밀교적인 의식이 유명하죠. 오를레앙 공작이 이런 쪽에 취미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연금술에 빠져 지냈던 것도 그런 예고요. 혼령을 부르는 영매라든가 마술사들을 궁전으로 불러들이는데 많은 돈을 썼다 이런 말이 전해지거든요. 이런 것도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가까운 지인 중에는 그가 사탄을 만나게 해주겠다고 해가지고 기겁을 했다는 이도 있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소문이 안 날 수가 없었는데요. 그의 이런 행동들은 부메랑에 대해서 돌아오게 됩니다. 프랑스 인구의 절대 다수가 가톨릭 신자들이잖아요. 이 가톨릭 신자들에게 강력한 거부감을 안겨주었던 거죠. 오를레앙 공작의 집권기는 그 공과 과가 뚜렷한 편인데요. 그 양상은 국가 경제에서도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기존 제도나 관습에 얽매이지 않았던 오를레앙 공작은 엄청난 반발을 물리치고 스코틀랜드에서 온 경제학자죠. 존 로를 기용해서 나라 살림을 맡겼는데요. 이 존 로는 지금의 중앙은행에 해당하는 은행을 설립하고 영란은행의 모델을 따라서 은행권 지폐를 발행합니다. 당시 프랑스는 루이 십사 세가 벌였던 무분별한 전쟁 때문에 경제가 파탄 직전에 있었거든요. 이자 갚기도 버거운 정도로 대단히 어려운 형편이었는데 금과 은이 부족해서 통화량도 너무나 줄어 있었던 그런 상태죠. 은행권을 발행하면서 프랑스는 국가 파산의 위기를 넘길 수가 있었고요. 국가가 화폐를 독점하면서 부채 문제도 획기적으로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존 로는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를 모델로 해서 미시시피 회사를 설립하는데요. 이 회사는 해외 무역 독점권하고 담배 독점권이 있었거든요. 엄청난 이익을 벌어들이는 그런 회사였죠. 이 회사의 주식의 가치가 부풀려지면서 엄청난 거품이 발생합니다. 너도 나도 미시시피 회사 주식을 사려고 달려들다 보니까 갑부들이 속출했고요. 여기저기서 돈잔치가 벌어졌어요. 이렇게 되자 오를레앙 공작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는 엄청나게 늘어났죠. 그런데 거품은 금방 꺼졌어요. 천칠백십육 년에 시작된 존 로의 정책은 천칠백십구 년에 버블이 정점을 찍은 다음에 천칠백이십 년에 붕괴되고 말았습니다. 천정을 뚫고 올라갔던 주가가 바닥을 모르고 추락을 했고요. 화폐 가치도 동반 하락하면서 엄청난 인플레이션을 일으켰어요. 많은 이들이 일억천금을 노리다가 다 망해버렸고요. 서민들은 오르는 물가에 고통을 겪었습니다. 오를레앙 공작은 존 로를 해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후 이 사태의 여파는 매우 컸어요.
프랑스 국민들은 너무나 오랫동안 은행을 신뢰하지 않게 되었고요. 미시시피의 광대한 식민지가 쓸모없는 땅이다, 이런 잘못된 오해를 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경제난과 재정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추진한 개혁정책들에 대해서 귀족들이 무조건 거부하는 그런 이유가 되는데요. 이것이 계급 간의 갈등을 부추기면서 결국은 대혁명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런 버블 붕괴 사태는 오를레앙 공작의 권력 기반마저도 급격하게 허물어 버렸는데요. 모든 사태에 대한 책임은 존 로가 지고 쫓겨나긴 했지만 사람들의 분노는 사라지지 않았던 겁니다. 뒤늦게 투기에 뛰어들었다가 돈을 날린 사람들, 거기다 물가가 올라가지고 못 살겠다고 하는 서민들 모두가 오를레앙 공작까지도 증오하게 되었던 거죠. 그의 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 왕족들이 이런 기회를 놓칠 리가 없겠죠. 이들은 루이 십오 세가 즉위하는 천칠백이십삼 년에 섭정을 몰아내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버블 붕괴 사태나 경제난은 섭정의 책임이 없는 건 아니겠죠. 대단히 크다고 할 수 있는데 당시에는 이런 이유만으로는 권력자를 몰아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섭정의 반대파는 오를레앙 공작의 약점을 물고 늘어지기로 합니다. 우선 이들이 들고 나온 거는 섭정의 불경함이었어요. 가톨릭 교회에 대한 그의 모호하고 의심스러운 태도, 이런 걸 공격했고요. 주술과 연금술에 빠진 그가 사탄을 추종한다, 이런 소문을 낸 거죠. 이는 바로 효과가 있었는데요. 프랑스 교회와 주요 성직자들이 섭정 반대파들에 합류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어서 섭정의 정적들은 활활 타오른 민심에 기름을 붓기로 하는데요. 그건 오를레앙 공작에 대한 자극적인 성추문을 퍼뜨리는 것이었죠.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랴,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사실 오를레앙 공작의 방탕함은 어려서부터 유명했는데요. 하지만 이제 소개해드릴 그의 사생활 이야기 중에 일부는 부풀려질 수 있다는 점, 이 점을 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반대파가 끼워 넣은 유언비어도 그 안에 섞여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를레앙 공작이 중독자 수준으로 여자를 좋아했다는 건 기록에서도 알 수 있는데요. 그의 모친인 리즐로트가 회고록에서 이에 대한 걱정을 많이 남겼고요. 생시몽도 이를 자주 언급하고 있죠. 오를레앙 공작의 전기 작가들에 따르면은 그는 열세 살 때 첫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그에게 남녀 간의 사랑을 가르쳐준 이는 무려 오십 살 연상의 어느 백작 부인이었다고 하죠. 그렇게 사랑에 눈을 뜨게 된 그는 열네 살 때에는 궁전의 가구 관리인의 딸을 임신시켰다고 하고요. 그 뒤로 여러 여인들과 사랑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본격적으로 여색을 탐하게 된 계기는 결혼이었는데요. 그는 모친의 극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몽테스팡 부인의 막내딸이죠. 프랑수아즈 마리하고 결혼을 하게 되죠. 이는 그가 원한 게 아니라 루이 십사 세의 강요로 인해서 억지로 하는 결혼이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둘 사이는 좋을 리가 없었어요. 고부 갈등도 아주 심했고요. 그는 자기 아내를 마담 루시퍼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러면서도 자식은 여덟 명이나 낳았어요. 그러면서 그는 여러 애첩들을 두었는데요. 그의 애첩 중에서 가장 유명했던 여인은 파라베르 후작부인이었어요. 그런데 이 정도였다고 하면은 다른 왕족들에 비해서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정도가 아니라는 게 문제였어요.
그의 궁전에서 벌어지는 일이 예사롭지 않았던 겁니다. 그가 팔레루아얄에서 통치를 시작한 뒤에 지속적으로 베르사유로 돌아가자는 여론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는 팔레루아얄을 고집했어요. 그를 아는 사람들은 그 이유로 극장을 꼽았는데요. 팔레루아얄에는 부속 건물로 파리를 대표하는 극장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극장에는 아름다운 배우와 무용수들이 가득했죠. 이 극장의 실질적인 소유주가 바로 섭정이었기 때문에 이들 배우와 무용수들은 생사여탈권을 쥔 섭정에게 잘 보여야 했는데요. 이들 중에는 출세를 위해서 그의 유혹을 기다리는 그런 이들도 있었던 것이죠. 오를레앙 공작이 왜 이 팔레루아얄을 떠날 수 없었는지 바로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이 팔레루아얄에서는 더 심각한 일이 벌어졌는데요. 바로 petit souper, 작은 규모의 저녁 식사 모임이라고 불린 파티였어요. 그의 주변에는 그에 못지않은 방탕한 귀족들이 많았다고 해요. 유유상종이었던 것이죠. 섭정은 외부엔 철저히 비밀로 하면서 이들과 정기적으로 파티를 열었는데요. 그 자리에는 많은 여인들이 함께했죠. 술에 거나하게 취하면서 음담패설을 주고받던 이들은 자연스럽게 난교에 빠져들었다고 해요. 이 정도 되면 정말 중독을 의심해 봐야겠죠. 성에 탐닉하다 보면은 도파민 중독이 되면서 점점 더 강한 자극을 원하게 되는 것인데요. 세상에 비밀은 없죠. 아무리 꽁꽁 감춰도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오를레앙 공작의 난잡한 파티가 소문이 날 무렵에 사람들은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도 전해 듣게 되는데요. 그건 이 파티에 오를레앙 공작의 맏딸인 마리 루이즈 엘리자베트도 매번 참석한다는 것이었죠. 마리 루이즈 엘리자베트는 열다섯 살에 결혼을 하는데요. 그녀의 남편은 루이 십사 세의 손자인 베리 공작 샤를이었어요. 그런데 왕위 계승서열 이 위까지 올라갔던 남편이 그만 의문의 낙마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죠. 그녀는 열아홉 살에 미망인이 되었던 건데요. 남편의 바람에 맞바람으로 당차게 맞섰던 마리 루이즈거든요. 혼자가 된 뒤에도 많은 염문을 뿌리고 다녔고요. 계속 임신이 의심되는 상태로 당당히 돌아다녔습니다. 그런 그녀가 petit souper에 늘 참석했다는 겁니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그런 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그녀의 모습에 사람들은 혀를 찼는데요. 그녀에겐 메살리나라는 별명이 생겼죠. 메살리나는 고대 로마의 황제죠. 클라우디우스의 아내였는데요. 수많은 남자와 몰래 사랑을 나누는 것도 성에 안 차가지고 밤마다 매음굴에 가가지고 매춘을 했다라고 전해지는 전설적인 황후죠. 이런 그녀를 노골적으로 풍자했던 사람이 바로 볼테르였어요. 볼테르는 그녀의 배가 불러올 때면 아빠가 누구다 이런 식으로 추정을 했고요. 그녀가 대중의 시선에서 사라지면은 애를 낳는 중이다 이런 식으로 조롱을 했어요. 그러다가 볼테르가 감옥에 수감이 되는데요. 그건 섭정하고 그의 딸 마리 루이즈가 근친상간을 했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정말 이 부녀가 그런 짓을 벌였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난교 파티장에 부녀가 함께 있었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너무나 큰 비난을 들어 마땅한 일이겠죠. 볼테르는 당대 가장 잘나가는 극작가이기도 했거든요. 그는 근친상간을 주제로 다룬 고대 비극이죠. 오이디푸스를 써가지고 섭정 부녀의 만행을 신랄하게 풍자했는데요. 사람들은 이 연극을 보면서 카타르시스를 느꼈다고 하죠.
이 정도 되면은 섭정의 권위는 그야말로 땅에 완전히 떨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도덕적인 비난은 같은 편에 있었던 사람들마저 돌아서게 만들죠. 그래서 오를레앙 공작은 궁정에서 점점 고립되게 됩니다. 사람들은 어린 루이 십오 세의 공식 즉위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섭정의 퇴위를 당연한 것처럼 여겼어요. 이런 분위기를 되돌리기 위해서 애를 쓰던 오를레앙 공작도 어쩔 수 없다는 걸 느끼고 모든 걸 내려놓게 되죠. 섭정은 여론에 굴복해서 팔레 루아얄도 떠나야 했어요. 그리고는 이제 베르사유로 가야 했는데요. 자신은 일 층에 자기 거처에서 지내면서 자신의 정적들이 루이 십오 세를 에워싸고 이 베르사유 궁전의 이 층을 장악하고 있는 것을 지켜봐야 했죠. 천칠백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인데요. 루이 십오 세는 랭스 대성당에서 프랑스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는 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식이 끝나고 정식으로 왕이 된 기쁨에 이 루이 십오 세는 언제나처럼 오를레앙 공작에게 달려와서 안겼죠. 그런데 몸이 비대해진 오를레앙 공작은 이제 키가 훌쩍 커버린 왕을 안는 것도 이제 버거워졌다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같은 해 십이월에 섭정은 늘 자신의 뒷배가 되어주던 모친을 잃게 됩니다. 리즐로트는 칠십 세의 나이에 생클루 궁전에서 눈을 감았는데요. 그때까지도 섭정은 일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공무를 챙기느라고 모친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못했다. 그런 얘기예요. 모친의 죽음은 오를레앙 공작에게는 마지막 치명타가 되었습니다. 천칠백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에 루이 십오 세가 왕으로 선포되고 섭정은 자리에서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대신 그로서도 나름의 안전장치를 하고 물러나는 건데요. 그건 자신의 오랜 멘토이자 프랑스 최고위 성직자인 이 추기경 기욤 뒤부아가 총리로 있었던 거예요. 이 총리가 거의 섭정의 역할을 하는 것이니만큼 그는 정적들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뒤부아 총리가 몇 달도 안 돼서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러자 오를레앙 공작은 좀 다급해졌어요. 그래서 루이 십오 세하고 상의를 한 다음에 자신이 총리를 맡게 됩니다. 그간 프랑스 역사에서 이처럼 가장 높은 지위의 왕족이 총리를 맡은 경우는 없었거든요. 그만큼 오를레앙 공작은 앞뒤를 잴 겨를이 없었다. 이제 그런 뜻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섭정에서 물러나기 전부터 오를레앙 공작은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고요. 폭식까지 하면서 몸은 과거에 비해서 상상도 못할 정도로 불어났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총리를 맡을 즈음에 천칠백이십삼 년 팔월 이후가 되겠죠. 그때는 몸이 여기저기 탈이 나게 됩니다. 각종 성인병 증세에 시달렸고요. 몸이 비대해지다 보니까 공무를 보는 중에도 계속 졸고 있었다고 하죠. 그러다 그는 섭정에서 물러난 해를 넘기지 못하고 십이월 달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사인은 뇌출혈이었고요. 그의 나이는 사십구 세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 길지 않았던 오를레앙 공작의 섭정시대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참 매력적인 남자였다고 하는데요. 특히 예술적 재능이 너무나 뛰어났다고 하죠.
그는 몰리에르하고 라신의 연극에 직접 출연해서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는 연기력을 보여준 바가 있고요. 또 멋지게 그림도 잘 그렸고 조각도 직접 했다고 하죠. 그는 음악적인 재능이 특히 뛰어났는데요. 오페라 작품을 여러 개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세 편은 그가 죽은 뒤에도 오랫동안 공연이 됐다고 하니까 꽤나 수준 높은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의 궁전이었던 팔레 루아얄은 최고의 미술관이기도 했어요. 그가 엄선한 오백여 점의 작품은 당대 최고의 컬렉션으로 인정을 받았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는 정말 자유로운 영혼이었어요. 의사들이 기름진 음식을 줄이라 그런 식으로 권했는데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오래 사느니 나는 오늘 하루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냥 죽겠다 이런 식으로 말할 정도였던 거죠. 그는 스스로가 간섭받기 싫었던 만큼 그 누구도 간섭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겠다 그런 식으로 노력을 했던 사람인데요. 그 결과 루이 십사 세 아래에서 질식할 것 같았던 프랑스의 지성계가 있잖아요. 그의 시대에는 활짝 깨어나게 된 거죠. 절망적이던 국가부채 문제도 획기적으로 해결했고요. 가능하면 나라가 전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노력하면서 그러면서 사회 안정을 이뤄냈죠. 이런 걸 종합해 보면은 그는 그의 시대에 꼭 필요한 인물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아쉬운 거죠. 그의 인생은 두 가지로 얼룩져서 뒤덮여 있거든요. 바로 미시시피회사 거품 붕괴 사태, 그거하고 또 딸까지 연루된 온갖 성추문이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그는 공과 가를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를레앙 공작의 자유분방한 삶은 전염력이 어마어마하게 강했습니다. 마치 프랑스 전역이 욕망으로 활짝 깨어난 것 같았죠. 이거는 루이 십사 세 시절의 강력한 통제로 인해서 모두가 억눌려 살았기 때문에 그 반작용이 터져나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시간에는 오를레앙 공작이 열어젖힌 십팔 세기 세상 풍경은 어땠는지 살펴보고요. 그 세상을 우리에게 생생하게 전해준 아주 멋진 화가를 한 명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